오늘 이 말씀 중심에서 기도자가 갖춰야 될 첫 번째 덕망, 기도자가 갖춰야 될 첫 번째 덕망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나눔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린 지금 다니엘의 기도에 관해서 살펴보고 있죠. 아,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믿음으로. 야고보서에 보니까 믿음으로 구하지 않으면 너희가 받을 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기도하는 자의 그 가장 기본되는 중심 조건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는 기도자의 자세에 관해서 나오고 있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기도는 믿음으로 해야 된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 험블이라고 하는, 겸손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오늘 그 본문에 보면 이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이 다니엘에게 하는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빨리 응답을 하셨느냐? 네가 겸손하기 때문에. 험블이라고 하는 말은 스스로 자신을 낮추다. 그렇죠? 그래서 네가 뜻을 정하고 기도하던 그날부터 이미 나는 너에게 응답하기로 그렇게 결정했다는 거죠. 첫날부터, 그렇죠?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는가? 빨리 해주시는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스스로 겸비하여, 겸손한 자의 기도. 그래서 그 기도 제목을 보면 이 기도가 겸손한 기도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자신을 낮춰야 됩니다. 항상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높아져요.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나를 낮추지 않는 날은 그날은 내가 높아져 있는 날입니다. 불평이 나옵니다. 겸손함의 반대는 뭐예요? 교만이죠. 불평, 여러분 교만하기 때문에 불평합니다. 투덜댑니다. 불평합니다. 겸손한 사람이 절대 불평하고 원망할 수 없습니다. 내가 그만큼 높아져 있다는 거예요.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높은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고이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네가 뜻을 정한 날부터 나는 이미 너에게 응답을 하였다. 그러나 네가 피부로 느끼는 그 응답은 그렇게 빨리 오지 않은 것 같다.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삼 절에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여기서 무능을 나타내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기를 원했지만 네가 나는 첫날부터 너의 기도에 응답을 했는데 그 응답이 내려가는 동안 바사의 왕이 그것을 막았다. 이건 어떤 눈에 보이는 그 바사의 왕이 아니라 사단의 세력을 말합니다. 사단이 나는 너에게 빨리 네가 뜻을 정하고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네게 응답을 주었지만 그 응답이 너에게까지 가기까지는 이십일 일이 걸렸는데 왜 그러냐면 사단이 너에게로 가는 응답을 중간에 막았기 때문이다. 뭐 이 말의 의미에 대해서 많은 해석들이 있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에 온전한 뜻을 정하면 바로 응답해 주셔요. 바로 응답해 주셔요. 그런데 우리가 피부로 느끼기에는 왜 이렇게 빨리 응답이 안 오지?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십일 일 동안 악한 세력이 막고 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은요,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기도자의 자세에 대해서 예수님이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나는 토색하지 않고 불의하지 않고 간음한 자들과 같지 않고, 그러면서 자기 자랑만 늘어놓습니다. 나는 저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불평과 원망과 따지듯이 자기 자랑 중심입니다. 그러나 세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따지듯이 나는 왜 이 모양입니까? 하나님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십니까? 이 바리새인의 기도라는 거죠. 세리의 기도는 어떻죠? 하늘을, 하늘에 눈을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겸손한 기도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기도자가 갖춰야 될 세 가지 덕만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겸손이죠. 겸손한 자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 첫째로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높이는 기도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기도는 너무 자기중심적이죠. 그래서 어제도 살펴봤죠. 다니엘의 기도는 자기중심적인 기도가 아니라 민족을 끌어안는 기도, 너 중심의 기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기 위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자신이 손해봐도 자신을 기꺼이 불살라드리는 그런 기도죠. 여러분, 다니엘의 기도를 보면서 자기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이 있나 한번 보세요. 하나도 없어요. 그것은 다니엘이 자기 개인적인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총명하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총명한 자의 기도는 먼저 구해야 될 것을 먼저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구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은 하나님이 거저다 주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 순서를 바꿉니다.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다니엘은 간절히 기도했죠. 이게 겸손한 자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 겸손한 자의 기도는 계속 기도한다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치열한 영적 전쟁의 현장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모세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과 모압과 암몬이 전쟁할 때 모세가 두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피곤하여 손을 내렸더니 여호수아가 싸움에서 지는 거예요. 산꼭대기에서 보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보여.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겨요. 근데 손을 피곤해서 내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져요. 여러분, 시각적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이게 보여야 그때부터 진정한 기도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 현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내가 기도하지 않고 내가 기도에 손을 내릴 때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공격당하고 우리가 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될 때에 비로소 피곤하도 바빠도 힘들어도 우리가 두 손을 내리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겸손한 기도자는 기도하고 나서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되지 않았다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빨리 응답되지 않는다고 투덜대지도 않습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겸손한 기도자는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채울 때까지. 그러니까 기도의 근본은 뭐냐면 내가 내 힘으로 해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기도 자체를 우리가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기도를 잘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다 맡겼으면 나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할 때까지 나는 기다려야 됩니다. 배집사 이것 좀 해줘. 배집사한테 내가 모든 걸 다 맡겼어요. 그럼 나는 배집사가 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내가 거기서 나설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내가 나서다가 다 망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겸손한 기도자 다니엘의 기도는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높이는 기도였다. 기도를 한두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해야 돼요. 왜? 응답은 치열한 영적 전쟁의 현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는 기도해놓고 너무나 자주 잊어버려요. 하나님께서 뭐 알아서 해주시겠지. 아닙니다. 모세처럼 손을 들고 우리 기도 응답의 현장을 봐야 됩니다. 얼마나 치열한 현장인지. 세 번째로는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기도하고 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어제 상진 집사가 지갑 주셨대요. 집사님. <laughs> 예.
얼마 들었어요?
그렇죠? 궁금하죠?
네.
한, 한, 한 십억 들었으면 좋겠는데
네.
며칠 전에 상진 집사가 돈을 잊어버렸어요. 지갑을 잊어버렸어요. 그만큼만 딱 들었대요.
아멘이네.
<laughs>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우스운지. 하나님은 참 우리의 기도를 얼마나 세밀하게 응답하시는지 몰라요. 오늘도 우리가 세밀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